안녕하세요. 맥가이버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심토쟁기를 제작합니다. 심토쟁기. 사용 트랙터 기종은 존디어가 쓸 거예요. 존디어 145마력. 그리고 이게 날 깊이는 700mm까지 땅속으로 집어넣을 수 있게끔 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100mm 간격으로 날을 상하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게끔 제작이 들어가요. 그리고 기본 날 소재는 S45C 25T. 25T면은 휨 현상이 없거든요. 거기다가 가장 많이 마모되는 바닥 쪽, 바닥 뾰족한 날하고, 그리고 전면에 가장 흙을 많이 밀고 간 부분, 그 부분은 내마모강 24T GR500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보강을 해줄 거예요. 따로 추가로. 전체적으로 내마모강을 쓰게 되면은 금액이 너무 많이 나와요. 철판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뼈대 역할을 하는 데는 S45C를 쓰고, 가장 마모가 높은 부분, 그 부분들은 내마모강을 갖다 따로 이제 모형을 따가지고 접합을 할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 깊이는 700mm인데 높낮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700mm가 안 되게도 할 수 있고 더 나오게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제작에 들어가는데, 일단 모형 작업을 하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날은 총 6개가 들어갑니다. 6개. 6면이고요. 그리고 제작할 때 이렇게 한 대씩 제작하면은 좀 단가가 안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계약 받은 거 한 대, 그리고 이제 여분 추가분 한 대 해갖고 이제 2대 제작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요거 심토쟁기 제작 끝나고 나면은 적재함, 덤프 적재함을 또 제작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2대를 제작할 겁니다. 2대. 네, 모형 부품 재단이 지금 다 끝났고요. 그리고 이제 부품에 대한 구성 요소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큰 판은 각파이프, 뼈대가 되는 각파이프와 각파이프를 다시 또 잡아주는 소재입니다. 요거는 S45C 12T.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마찬가지인데 상부링크 기둥을 좌우로 잡아주면서 동시에 hitch pin bracket을 같이 또 그쪽에다 용접을 해 또 잡아줘요. 이중으로 잡아주게끔 되어 있는 보강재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125에 125 각 파이프를 흑관을 갖다가 9T를 씁니다. 9T. 9T는 애지간한 트랙터는 이 9T 파이프를 휠 수가 없어요. 원래 100에 100을 쓰려고 했는데 지금 사용 기종이 140마력대 존디어이고, 그리고 200마력까지도 충분히 쓸 수 있고 웬만한 돌 걸려도 내구성을 충분히 갖추게 하기 위해서 125에 125 9T로 저희가 소재를 이제 이번에 사용하고요. 이건 파이프 마구리 이제 막아주는 거예요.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물 들어가면 속에서부터 이제 녹이 나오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이 소재는 그냥 힘을 받는 부위는 아니기 때문에 6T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날을 잡아주는 브라켓이에요. 날을 잡아주는 브라켓. 그리고 이제 구멍은 이렇게 3개를 내서 3개의 볼트를 다 채우셔도 되지만은, 나 큰 돌 걸렸을 때 트랙터 충격을 좀 완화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볼트를 좀 덜 채우고 싶다 그러면요, 이쪽이 하단이라고 생각하면 하단은 일반 볼트 20mm를 끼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끼지 마세요. 그리고 상단은 고강토 하이 텐션 볼트 20mm를 끼시면 돼요. 그러면은 진짜 장애물이 너무 큰 돌이 바위 같은 게 걸렸을 때 밑에 볼트가 부러지면서 날이 뒤로 제껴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 그리고 날은 100mm 간격으로 두 단까지 상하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총 200mm를 위아래로 날을, 그러니까 깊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하부 링크 브라켓이에요. 하부 링크 브라켓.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면 히치 쪽하고 뒤에 연결되는 부위 파이프를 동시에 같이 잡아주는 보강재. 이것도 여기는 소재는 다 S45C예요. 왜냐하면 쉼 현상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다 S45C 소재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부 거, 상부 top link bracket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시 이것도 보강재인데 그 날개 쪽에다가 다시 각파이프와 이 날개를 한쪽 부위를 이렇게 다시 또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날개 쪽이 꺾임 현상이 안 생겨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다시 또 잡아. 이것도 S45 12T를 쓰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각파이프는 125에 125 상당히 두껍죠. 예. 지금 제 새끼손가락 이렇게 됐을 때, 예, 이 정도입니다. 지금 200마력의 돌밭, 진짜 돌이 많은 돌밭에서 작업을 하는 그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만드는 거예요. 200마력에 달았을 때. 그래서 치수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애지간해 갖고는 변형 같은 건 안 생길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날 기둥이에요. 날 기둥인데 지금 이게 날을 그 모형 자체를 갖다가 하부까지 동시에 같이 이렇게 튀어나온 모양을 동시에 모형 가공하면요, 철판이 엄청나게 로스가 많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재는 S45C 25T입니다. S45C 25T고요. 그리고 그래서 날을 저희가 따로 이렇게 모형 가공을 했어요. 모형 가공을 해서 이거를 접합해서 붙이게 되면은 단가가 좀 많이 다운될 수가 있어요. 판매 단가가. 물론 이제 용접 부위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단점은 있긴 하지만은, 자, 그리고 이제 이 가장 중요하게 밑에 맨 하단의 날은 항상 땅 속에서 흙을 갈라야 되기 때문에 마모가 제일 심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소재를 저희가 두 가지로 요번에 한번 제작을 합니다. 얘는 일본산 AR plate GR500이에요. 500이고 24T. 굉장히 두껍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제 엄지손톱보다 사실 더 넓어요. 예. GR500 24T. 그리고 S45C 얘는 지금 이제 태그 작업을 좀 해놓은 건데 똑같아요. 사이즈는 똑같은데 요건 S45C 25T. GR500보다는 1mm 더 두껍지만은 실질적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S45C보다 GR500이 최소 80% 정도는 더 아마 오래 쓸 거예요. 80% 정도. 그래서 단가 차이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저희가 이렇게 공간을 띄워요. 이렇게 공간 많이 떴죠. 지금 5mm 띄었어요. 5mm 띄운 이유가 지금 이걸 붙여가지고 겉에만 떼우면요, 용접 비드가 금방 닳아요. 나중에는 용접 비드가 금방 닳으면 이 날이 밑에 하부 날이 똑 떨어져 버려요. 겉에만 붙인 거니까 똑 떨어져 버려요, 쉽게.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5mm를 띄었어요. 5mm를 띄워가지고 반대쪽은 그냥 겉살만 이렇게 용접을 해서 쇳물이 도망가지 못하게만 잡아놓고, 반대쪽은 이제 여기다 용접봉을 속에까지 깊숙이 집어넣어 가지고 속에서부터 떼어 올라오는 거예요. 속에서부터. 그러면은 이 중간 속에도 다 용접으로 접합이 됩니다. 그러면은 비드가 다 닳아도요, 날이 절대 안 떨어져요. 이 속에서도 다 잡고 있기 때문에 원철 장력까지는 그래도 안 되겠지만은 원철의 그 장력, 이게 자르지 않은 부분은 그 원철의 장력 그 준할 정도까지 이제 그 견딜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쪽도 가장 많이 닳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하단부니까 하단부는 이쪽하고 이쪽이 가장 많이 닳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부분이 가장 많이 마모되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그래서 이쪽에 하부날은 S45C 25T를 썼지만은 요건 색깔이 틀리죠. 요거는 GR500이에요. GR520T, GR520T를 썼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간이 떠져 있어요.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띄어져 있어 갖고 여기다 쇳물을 다 갖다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날이 이게 다 뭉그러져 달아갖고 얘가 그 다음에 기둥이 달 때까지 안 떨어집니다. 이게 속에서 다 쇳물이 잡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홀이 지금 23mm 홀이 총 5개예요. 총 5개인 이유는 상하로 조절할 수 있게끔. 이게 지금 100mm 간격입니다. 이게 100mm 간격. 상하로 조절을 200mm까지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갖고, 예를 들어서 뭐 한 200마력짜리로 한 땅속 한 70cm, 700mm까지 집어넣고 싶다. 그러면 최고 꼭대기라고 하시면 돼요. 최고 꼭대기 3개에다. 그리고 그 밑으로 200mm를 더 내릴 수가 있어요. 최고 꼭대기에 다른 기준을 잡았을 때 밑으로 200mm까지 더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500mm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날을 좀 덜 집어넣으셔도 되지만은, 그래도 기준점을 잡아서 좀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날을 위로 더 올려갖고 밑에 하부 쪽 날을 갖다가 짧게 해갖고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적용 그 마력은 100마력도 가능해요. 100마력도 가능하고, 왜냐하면 날을 그만큼 깊이 안 넣으면 되기 때문에 100마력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뭐 쓰려면 70마력도 가능은 해요. 깊이만 안 넣으면 되니까. 근데 문제는 깊이 넣으니까는 부하가 많이 걸리는 거예요. 이게 100mm만 더 깊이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사실 굉장히 많이 나요. 실질적으로 끌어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마력수가 작은 장비들은 먼저 애벌로 그냥 한 35cm 정도, 그 정도 한번 먼저 한번 쟁기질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한 45cm 이렇게 100mm 간격으로 한 번씩 더 집어넣어 가지고 쟁기질을 하면은 확실히 장비가 부하가 덜 걸리고 잘 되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소재들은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 S45C 소재 거는 날 보강 메달을 S45C 12T로 하고요. 그리고 150마력급 이상짜리, 150마력 이상, 200마력 같은 트랙터 쓰실 분들은 날 그 브라켓도 이건 16T예요. S45C 16T. 12T와 16T는 눈으로 봐도 딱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쓸 겁니다. 16T를 쓰고 이것도 옆에 또 그 보강 메달을 또 달아줄 거예요, 여기다가. 그러면 절대 꺾임 현상 없어요. 장비가 망가지면 망가졌지 이게 아마 꺾일 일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날은 일단 뭐 S45C하고 내마모강 GR500 두 종류를 쓰고, 그리고 이제 날 보강 저 브라켓도 두 종류를 쓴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태그 작업해서 용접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뼈대를 태그 작업하는 거로 해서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